안녕하세요, 다육도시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분 언박싱을 할 건데요. 몇 개 안 사서 꺼내놨습니다. 몇 개 안 샀는데 이거 우암도예의 꽃 화분이에요. 반값 할인하는 어, 작은 거 세 개 하고요. 큰 거 세 개, 이렇게 세 개 샀는데 마음에는 아주 듭니다. 마음에 아주 드는데 요 예쁜 꽃 화분인데 장미꽃이 예쁘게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제가 요 유튜브 영상으로 요 꽃 만드는 것도 직접 보고 했는데 잘 만드셨더라고요. 요거는 아마 이렇게 작은 사이즈고요. 요거 사이즈를 제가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음, 손으로 직접 만드신 거라서 사이즈가 조금씩 틀려요. 여기 조금 작고요. 여기 살짝 큰 거 육안으로 보기에는 그래요. 어, 요게 외경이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면으로 구 센티미터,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어, 그리고 요건 조금 더 큰 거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십일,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 요 이쪽 면은 십, 거의 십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팔 센티미터예요. 작은 화분, 사각 화분이에요. 어, 이분이 요거는 이렇게 물레로 돌린 게 아니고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접은 것 같아요. 여기에 붙인 흔적이 있어요. 뭐 그래도 자연스럽게 만드신 것 같아요. 아주 그 직접 붙인 그 쪽 측면에 꽂히면 이렇게 장식을 해가지고 어색하지 않게, 어색하지 않게 이렇게 붙인 면이 예쁘게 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작은 거 하고요. 작은 거 하나는, 음, 제가 식재를 해봤습니다. 식재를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세 개 샀는데 예쁘죠? 이렇게 하얀색 꽃, 빨간색 꽃 두 개, 이렇게 작은 화분 세 개 샀고요. 옆으로 조금 나오고요. 제가 사고 싶었던 거는 이렇게 대형 화분이에요. 여기에 합식해주고 싶어서 큰 화분 사면서 이건 작은 화분은 제가 샀는데 큰 화분 보여드릴게요. 종류는 세 가지예요. 모양은 다 다르게 샀는데 요 화분은 직, 직경이 외경이 십삼 점 오, 음, 그리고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꽃, 꽃이 참 정성스럽게 잎 모양도 그렇고 정성스럽게 만드신 것 같아요. 요거는, 음, 꽃 세 개에 이렇게 색상도 이쁘고요. 요 화분 하나 있고요. 요거는 조금, 음, 키가 조금 있는 화분이에요. 입구는 조금 좁은데, 예, 입구 직경이 외경이에요. 십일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이는 여기 십칠, 십칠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높이는. 어, 요 화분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데 목대에 있는 아이들 합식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장미꽃이 요거는 네 송이가 있습니다. 어, 색깔을, 잎사귀 색깔도 참 예뻐요. 어우러지고 물마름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소리 들리세요? 음, 이렇게 굽다리는 깨구리 다리 예쁘네요. 이렇게, 음, 롱 화분 하나 하고요. 요거는 살짝, 요거는 화분 디자인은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입구도 넓고요. 어, 전체적으로는 얘에 비해서 얘는 이렇게 몸통은 넓은데 입구가 좁아서, 아이고, 몸통은 넓은데 입구가 좁아서 살짝 아쉬웠는데 얘는 입구도 넓고, 어, 그래서 제 마음에 드는데 살짝 미흡한 게 장미꽃이에요. 장미꽃 색상이면 뭐면 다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빚을 때요 흙이 약간 물렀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어, 요 뒤에 꽃처럼, 어, 잎사귀 하나하나가 이렇게 선명하지 않고 약간 물러진 것 같은, 짓이겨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꽃이에요. 꽃이. 그래서 요 장미가, 아니 전체적으로 그냥 보면 나쁘지 않고 괜찮아요. 근데 얘들이랑 비교했을 때, 예, 디테일 부분에서 살짝 떨어진다는 거 괜찮습니다. 그래도 그, 그 부분이 살짝 아쉽지 뭐 많이 아쉽진 않고요. 어, 얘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얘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입구가. 요거는 외경이 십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 십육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가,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어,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사이즈가 넉넉해가지고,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제가, 어, 음, 많이 안 샀는데 요거는 사이즈가 이렇게 큰 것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좋더라고요. 요 큰 사이즈는 세 개가 반값 할인이에요. 만 팔천 원 개당. 요렇게 만 팔천 원씩이고요. 와우, 안 되겠네. 그리고 요 작은 거는 개당 육천 원씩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우암도예, 어, 요 우암도예가 한동안은 인터넷 판매를 안 하셨어요. 이 꽃 도자기가, 꽃 화분을 이렇게 주문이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그래서 전화로 주문하면은 한 한 달 정도 기다려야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사장님께서. 그래서 저는 한 달 주문하고 한 달 기다리는 그 시스템이 그닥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안 사고 참고 있었는데, 아, 며칠 전에 제가 다육이 다육이 검색하러 들어갔는데 혹시나 싶어서 여기 우암, 우암도에 들어가 봤더니 인터넷으로 올리셨더라고요. 저는 요거 인터넷으로 올린 걸 샀습니다. 그래서 무작위로 보내시는 거는 조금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제가 직접 요 디자인들을 보고 고른 거예요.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아, 엑스플랜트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꽃화분 여섯 개 언박싱 해봤습니다. 어, 예쁜 어떤 꽃을 심을까 기대되는데, 음, 이거 보고 예쁘게 한번 식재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